아이패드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애플 2025 아이패드 A16은 그야말로 성능과 디자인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제품입니다. 얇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며 어디에 두어도 부담스럽지 않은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앱 실행 속도가 빠르고 멀티태스킹이 원활해 학습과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눈이 편안한 디스플레이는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며 자연스러운 색감과 밝기로 야외에서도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애플 펜슬과의 궁합도 완벽해 드로잉이나 필기 시 마치 종이에 그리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256GB의 넉넉한 저장 용량은 사진과 영상 저장에 충분하며 배터리 수명도 길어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대는 다소 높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확실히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아이패드는 학생부터 직장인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